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칠 분이 됐습니다. 위드 코로나 방역의 첫 시험대로 여겨졌던 추석 연휴가 끝났는데 신규 확진자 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국내 신규 확진자 최다 기록 경신은 물론이고 강원도 내에서도 지난 오 일 동안 무려 이백이십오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연휴 기간 방역 대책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음 달 위드 코로나 방역 전환이 가능할지 이슈앤토크에서 전문가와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김동현 한림대학교 보건과학대학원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출연 고맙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전국적으로 삼천이백칠십일 명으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왔고 이번 추석 연휴에 전국적으로 확장, 확산이 된 것이 아닌가 참 걱정이 큰데요. 원장님, 강원도 내 상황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강원도도 그 칠월 달부터 시작된 사 차 위기의 영향으로 어, 지금 칠월, 팔월, 구월 거치면서 매달 구백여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수준은 어, 삼 차 위기가 지난 다음에 사월 달에 한 달에 한 삼백여 명 발생하던 수준에 비해서 한 네 배, 세 배 가까이 많은 환자 수가 되겠고요.
네. 네.
어, 특히 이제 감염 경로 불명인, 어, 사례도 전체 확진자의 한 삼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어서, 어, 어디서부터 감염이 되고 또 어떻게 감염을 시키는지, 어, 이렇게 알지 못하는, 어, 전파 경로를 알지 못하는 사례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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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에서는 지금 단계적으로 또 지역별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차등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 지역에서 차등적으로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그 지역의 사정에 따라서, 어, 우리 강원도만 하더라도, 어, 최근에 그 원주 속초, 원주나 속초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 직후부터 또 추석이 지나고 나서부터, 어, 일일 확진자가 열 명에서 스무 명까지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단계를 좀 격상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근데 그렇지 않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아, 확진자 발생이 없는 날이 있는 지역도 있고요. 이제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에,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는, 어, 해당 지역의 그 뭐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의 경제활동을 제약할 수 있는, 에, 그런 이제 단계를 에, 전환을 좀 조심스럽게 어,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원장님 말씀대로 참 고려해야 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어려움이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는 상황에서 맞은 추석 연휴. 그래서 조금 완화된 방역 대책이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결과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다, 다 아시다시피 추석 직후에 에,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위기가 시작된 이후에 가장 많은 확진자, 삼천 명을 넘어서는 확진자가 에, 보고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이는 그 추석 이전에 어, 이제 칠월 달부터 사 차, 사 차 위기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그 확진자 숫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양상에서
네.
그 추석을 맞이해서 방역 조치가 좀 이완되었습니다.
네.
아, 뭐 사 단계라 하더라도 이렇게 뭐 가족 내 만날 수 있는 인원수를 늘리고 등등의 이제 조치로 인해서 어, 아무래도 이제 그와 같은 사회적 접촉 빈도가 높아가면, 많아지면 확진이 이제 더 되었던 것이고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추석 동안에 에, 조사, 검사가 좀 이렇게 지연되었던 검사들이 이제 추석 이후에 몰리면서 또 확진자 숫자가 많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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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복기까지 고려한다면 지난주와 이번 주 또 앞으로 영향 어디까지 시간적으로 본다면 미친다고 봐야 할까요?
네. 네, 뭐 그 코로나십구의 잠복기는 이제 오 일 정도가 되고요.
네.
평균 잠복기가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 잠복기의 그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틀서부터 한 십사 일까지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한 이 주 정도까지는 어, 그 추석으로 인한, 어, 추석 시 에, 그 방역 조치의 이완으로 인한 영향이, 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 방역 당국에서는 에, 확진자 발생을 좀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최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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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접종 완료자가 칠십 퍼센트가 넘게 되는 시월 말쯤에 위드 코로나 방역으로 좀 전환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고 발표도 있고 중앙정부 차원에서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요.
네.
그 전환 시기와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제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로 이제 이십 개월 이상 지났기 때문에 에, 지금과 같은 방식의 방역 조치를 계속 지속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의 고통이 크고요.
네.
그리고 그렇지만은 이제 일부 접종률이 높은 나라들에서 뭐 싱가포르나 영국 같은 나라들에서 방역 조치를 이완했을 때 확진자가 다시 급증하는 이런 사-, 어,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고요.
네. 예. 그래요.
이제 그렇지만은 이제 이, 이들 나라에서도 확진자는 급증을 했지만은 치명률이나 중증 환자는 그렇게 확진자가 늘어난 만큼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 접종 완료율이 이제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이제 시월 말쯤 되면은 이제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좀 이렇게 완화하는 좀 점진적 일상 회복을 위한 조치를 어, 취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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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와 같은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는 어, 갖춰야 될 어떤 전제 조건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예를 들면 역학조사 능력을 좀 강화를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정밀한 방역을 위한 어떤 자료를 좀 모아야 되고요.
네, 네. 네.
어, 등등의 이런, 어, 조치가 필요하고, 또 지금 강원도만 해도 한 이십만 명 이상의 그 일 차 백신 접종도 동의하지 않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이래 이분들의 좀 접종을 좀 우리가, 에, 좀 올릴 수 있는, 에, 그런 방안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 면도 있군요. 그리고 오늘 방역당국에서는 소아와 청소년 물론이고 또 임신부에 대한 이 접종 계획, 그리고 또 이 부스터샷에 대한 발표도 있었는데요.
음.
이 효과는 어느 정도로 봐야 할까요?
네, 지금 그 접종, 어떤 백신이든 접종을 완료하고 나서 한 육 개월이 경과하고 나면 에, 접종으로 인한 면역 능력이 이제 감소하기 시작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삼, 사월 달에 이제 접종을 시작하신 분들은 가까우면 이제 시월 달부터 이제 부스터샷을, 어, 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런데 그 부스터샷의 대상을 어, 일반 성인 집단 전부를 다 대상으로 하기보다는 육십, 육십 세 이상 고령자와 또 그 임산부나, 어, 그, 어, 그 감염 위험 시설에 근무하는 그 의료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추가 접종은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이것만 좀 질문을 좀 끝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난 구월 십사일부터 일반 인플루엔자 예방접종도 지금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네.
코로나 접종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이것까지 해야 하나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어떻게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인플루엔자는 이제 호흡기 감염이 되겠죠.
네.
그런데 이 인플루엔자, 그러니까 호흡기 감염이 코로나 환자가 이런 그 호흡기 감염까지 걸리게 되면 그 코로나십구로 인한 그 중증도가 굉장히 심해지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런데 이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전혀 성격이 다른 접종이기 때문에 미국 질병관리본부나 이런 데서는 같은 날 맞아도 된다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네.
네.
개인 건강을 위해서 이득이 되는 면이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동연 원장님, 오늘도 큰 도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